이전 랭커컨 4000이 맨 처음에 그 뭐냐 시즌 2 때 5000점 만점이 처음 적용됐을 때 그때 그렇게 됐어요. 아, 디바공에 죽은 거 못 봤어요. 실크 하나 아니면 크로 둘 중 하나로 편하신 거 고르시면 됩니다. 아, 다이아인데 마스터 갈 수 있을 것 같아. 당근이죠. 실크님, 크로님 편하신 대로. 디아블로님은 아, 좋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기계
응, 안녕.
안녕하세요.
부숴!
응, 안녕.
기계 다 부숩시다 우리.
오케이, 오케이.
네.
다 부숴.
왜 적팀이 막 팀 변경됐을 때 유흥거리를 남겨두면 안 돼. 애들 이걸로 막 사기 충전한다고.
오케이, 오케이. 인정.
저 잠깐 파라를 들고서 위층 깨고 오겠습니다. 아래층 여러분들한테 맡길게.
우리 팀 한 번 나갔는데 지금 뭐 어떡하죠?
그런 거 좋아, 그런 거 좋아.
우리 팀 하나 나갔다고요? 어, 둘 나갔어. 미안해. 아야, 다시 돌아왔어. 아, 미안해. 오케이. 아이, 우리 여기 1층 처리반.
아이,
왜 나가? 아니, 분위기 좋은데.
그러니까. 아야, 근데 오히려 이런 분위기 싫어하는 사람 많아.
맞아.
아, 그럼.
게임
조용하게 게임하고 싶나? 왜 팀하게 하면 돼?
조용하게 할 거면 씨, 어?
맞아, 게임을 왜 해? 공부나 하지.
게임하면 안 되지. 씨, 게임, 막 다 같이 막 으쌰으쌰 영차 영차 하자고 하는 건데, 씨.
맞아. 팀버 들어와.
되질라고. 진짜 브리핑 제가 개깔쌈 나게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디바 있다.
오케이. 디바 미사일 빠지고, 부스트 빠지고.
끌면은 뭐였지? 포커싱 맞춰줘요?
제냐타.
호그 있다. 우와, 호그 똥채 매암.
솔저 있고.
방패 들어줘요? 아, 돌 개해봐.
나 방벽 깨져 내릴게.
오케이, 지금 어그로 끌렸어요, 저한테. 나이 방패 들어, 방패 들어, 방패 들어.
그래, 빠졌다.
나 방벽 깨져.
디바끌, 디바끌.
오케이. 얘 어디 가냐?
디바 딸피, 디바 딸피.
디바 중국인인데? 아닌가?
나이스.
나이스!
디바 또 와요? 디바, 디바, 오른쪽에 디바! 얘 피 없어, 얘 피 없어, 얘 피 없어, 얘 피 없어.
케어줘, 케어줘, 잡아야 돼. 케어줘. 디바 너무 개피.
디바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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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끌. 로드호그, 로드호그, 그다음 로드호그 포커싱.
메르시 케어줘, 메르시 케어줘.
로드호그, 로드호그.
로드호그 잡는 중? 호글이 잡자, 그거. 나 케어줘. 다 때리고 있거든, 지금 계속. 딜 받고 있거든?
잘 가. 같이 가.
야, 잠깐만, 여기! 뭐야, 이거? 뭐냐, 뭐니, 이거?
개피, 트래커!
그렇지. 그 다음, 그 다음.
아타 보는 중.
그래, 다 죽여!
야, 우리 맥클 싫어하냐?
메르시님 미안해. 그거 어쩔 수 없어. 메르시 컷.
우리 맥크리 메르시한테 졌어. <laughs> 그럴 수 있어.
맥크리님, 그래놓고서 나한테 모이라 10에바라고 한 거야? 소름.
프리시즌 그거 나와요.
그럼 더 따셨어야죠. 어쩔 수가 없다.
장난이지, 맥크리님.
아, 아니야, 에이, 뭘 그런 거.
아, 미안해. 매니, 잠깐만.
위도 좋아.
매니 타임, 매니 잠깐만.
아, 아니야, 우리 이거 상대 위도
타임, 타임, 타임. 잘못했어, 내가. 아니, 장난친 거잖아.
<laughs>
나왔으니까, 상대 위도
에이, 우리 그러지 말자. 오케이, 알았지? 인사 한 번만 받아줘. 잘못했어, 잘못했어.
디바클.
아, 진짜 너무하네.
나이스, 야, 위도 존나 아파. 나 밥을 깨져요.
나 가고 있어요, 맥크리랑. 나 지금 모이라랑.
넘어와!
양독실을 파괴했어요.
오케이, 나이스 지뢰 파괴. 나이스 아나컷!
아니, 케어줘.
나 방어 깨져.
어쩌? 위도 왼쪽 2층에 계속 있는데?
아, 위도 너무 잘하는데?
아, 이거 죽겠다 이거. 아!
도망가.
맞아, 이 조합의 카운터가 지금 위도우야. 저 호그 빼고 다 못해요. 솔직히 팩트로 말하자면.
와, 저러고 개핀데?
어.
라인이 윈스턴 한번 돼요?
야!
윈스턴이나 디바?
오케이, 내가 디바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이고! 나 아파. 나 뺨 맞았어 위도우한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도 때리러 가자, 우리도 때리러 가.
위도가,
디바클!
위도 오른쪽에?
아, 캔슬 진짜 거지 같다.
위도 개핀 거 같은데? 어. 위도 오른쪽 2층에?
위도우 왼쪽 2층.
아, 왼쪽 2층, 왼쪽 2층.
야, 또 공이야지. 솔저
위도 반피?
아, 저 지하에서 싸우고 있어요.
컷, 솔저 컷.
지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도 개피, 위도 개피인데! 위도 개피인데, 아이고.
디바클, 디바클. 디바 딸피, 디바 딸피.
메카컷, 메카컷, 메카컷. 이런 미친년?
엘시 개피, 엘시 개피. 와, 잠깐만.
따스 솔저.
나이스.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아나 컷.
우리 힐러 없어요, no healer.
오케이.
Healer 없어요, 지금.
아, 메르시 반피인데 풀피 될 듯. 아.
아. 야, 맥크리 개잘 쏴.
오케이, 저기 솔맥이다, 솔맥. 아, 힘들어. MSG만 거예요.
어.
윈스타클, 윈스타클. 정면 반피. 오른쪽, 오른쪽 다 들어가, 오른쪽 들어가, 오른쪽 들어가.
오, 야, 얘 화났어.
역관광, 역관광, 역관광.
<laughs> 가자, 그대로 가자, 바로 가. <coughs> 수면총 먹었어.
뒤에 메르시, 뒤에 메르시.
오른쪽에 맥크리!
2층으로 가요, 궁. 메르시 다운.
나 끌렸다. 잠깐만, 여기 호그 나온다. 아, 나 개피였는데, 아.
거짓말. 아.
아, 우리 아까부터 하나 자르는데 왜 이렇게 못 들어가냐?
난 진짜 열심히 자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같이 버텨줘야 돼. 나 힘들어.
아, 잘 따고 그 다음에 들어가다 망해.
솔저 여기로 올 것 같은데. 다 오면 말해요. 하나 끌게요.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요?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뭐야, 2층 갈 거예요? 정면 갈 거예요? 방향 정해요. 가운데 지붕에 솔저 있다.
정면 가자, 정면, 아, 바로, 정면 바로 가, 정면 바로 가.
그 디바님이 솔저 봐줘야 돼.
저기 2층 쏠죠. 야, 저기는 어떻게 할 수가.
디바키의 반피야. 디바키의 반피야.
오케이, 디바 보는 중. 디바, 디바, 디바 개피. 아, 석양 뭐야, 잠깐만.
아야, 석양, 석양, 쐈네.
디바 깰 수 있어. 디바 깰 수 있어. 디바 깰 수 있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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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개피.
메가가, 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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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나이스, 먹었다.
그, 뭐하니? 2층에 솔져!
트레 땄어. 트레 땄어.
어, 나 떨어졌다.
메르시 끌 수 있었는데. 로드 급한 대로 끌게요. 로드 궁 캔슬, 궁 캔슬.
이거 오른쪽 2층에 저거 있어, 솔져.
아, 호그 진짜.
솔져 떨어지고. 뺐다 가야 되겠는데?
트레이스 반, 메르시 반피. 메르시 땄어. 메르시 땄어.
안 돼, 우리 빼야 돼, 빼야 돼.
두 칸, 두 칸.
와봐 트레님, 와봐 트레님. 빼자. 일로 와. 나 뺐어 트레님.
또 2층에?
아, 까비, 까비, 까비.
호그 뭐 들어갔다. 도망갔는데?
아, 도망간다고요?
솔저 뒤, 솔저 뒤 가, 솔저 뒤 간다, 우리 뒤. 도망간다, 저기, 도망간다, 솔저.
어디?
저쪽, 저쪽, 왼쪽 뒤.
왼쪽 뒤 같은데? 아, 쟤 어차피 히오산으로.
야, 그럼,
여기 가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솔저 뒤에 있다, 여기 있다. 아니, 잡아, 아, 뒤에 있다니까, 계속 말했잖아.
아, 혼자 가면 안 돼. 혼자 가면 안 돼.
야,
닦고.
가자. 잡고 가자, 바로.
야, 야, 누가 백도한다!
트레 정면 있고, 정면 있고.
바로 가면 돼, 바로 가면 돼. 들어가자.
나이스!
아라 개피, 아라 개피, 아라 개피.
로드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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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호그!
디바게 딸피, 디바게 딸피, 궁 씁니다.
어, 야.
솔저 트레 컷.
다운 솔저. 메르시 라스트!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오, 잘해, 잘해.
아, 잘해, 잘해. 우리 팀 잘해, 잘해. 아이고. 아, 민학이에요. 아, 민학님 반갑습니다.
나 아까 그 우리 맥크리 하신 분, 나 모이라 괜찮게 하지 않았어?
목 아프다. 왜 몸인지 아냐고요?
나 잘한 것 같은데.
내가 못해서. 다 내가 킬금을 먹지 못해서야.
상대 윈디 나올라나?
힘들어. 목이 아파. 목 나간다, 목 나간다. 아, 야, 말 멈추면 안 돼, 이래서. 방심하면 목 나간다. 우리 어차피 적팀 위도우 등대 생각해야 돼. 우리 겐지 한 명이 지금 미리 들고 있는 거 나쁘지 않거든요. 위도우 생각해서.
라인 일단 해줘야 돼요. 라인 하고, 라인 오고 해서.
A에서 어느 정도까지 제가 위도우 커버가 되는데 진짜 막 멀리서 쏘는 건 제가 커버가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가 A 밀리면 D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인님이랑 제가 정면에서 최대한 막는 걸로 하죠. 정면 대치는 저희가 막고 깬트님이 막 돌아가면서 옆구리 치고 막 뒤통수 치고 막.
오케이, 오케이. 다 후려, 다 후려.
모이라 힐량 괜찮으니까 믿고 앞에서 대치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모이라 힐량 되게 좋은데?
좋아요. 이게 좌클릭만 그거 뭐라 하지? 계속 채울 줄 알면 돼요.
아, 귀여워.
그래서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힐량 안 모자르니까 걱정 말고 해봐요.
오케이, 오케이. 조디, 조디.
오케이.
<coughs> 어, 화이팅!
그 딜메달 금이니까 행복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번에 대회 나가시는 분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디비전? 없나?
디비전이요?
나 나가는데 이번에.
그 출근해야 돼서 안 돼요.
같이 나갈 팀이 없어가지고.
아, 그래요.
나가고 싶다.
같이 나갈 친구가 없어가지고.
헉, 친구 없는 찐따구나?
오, 아니야.
아, 아니야.
여기 방석 가져야 돼. 방석 쓰실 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우린 앉아있잖아.
오케이, 라인이 멋있어.
오케이, 오케이.
간다!
휴닥. 아, 강호님 아이요.
아, 뭐야.
김태님 한 거예요.
오케이. 상대 겐지 있고.
깨지깔, 깨지깔.
오케이, 벌써 왔다.
젠야타.
다운.
나이스!
괜찮아, 나이스, 어찌?
나이스! 상대 호그 있고. 디바. 화벽천. 내릴게요. 상대 위도 있어.
호끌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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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끌게.
Nice, nice, nice!
오케이, 오, 개피, 오, 개피.
뭐야, 라인 보내면 어떡해. 야이씨, 망치.
아, 미안, 미안.
<laughs> 그러니까 친구 없지.
아, 그래도.
야타 피두칸, 야타 피두칸.
나 방금 깨져 내려, 내려.
위도 끌었어, 위도 끌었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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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이도 개피, 이도 개피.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먼저, 디바 개피.
디바, 디바, 딸피, 디바, 개딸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야, 로퍼, 로퍼.
오. 야, 메카 살려. 저거 살린다, 저거 위도.
메르시, 메르시. 오케이, 일로와.
위도 지금 2층 프리티가 잡았어요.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지졌다. 아, 로드호그.
아, 그 디바를 못 잡았어, 디바를.
디바 내가 로봇 부시긴 했는데.
라인 내릴게, 라인 내릴게. 디바 온라인.
비벼주는 거야, 지금?
진짜, 한나몰라 원래 A 주는 거랬어.
맞아.
잠깐만, 존나 잘 비비는데? 잠깐만. 아이고.
아니야, 빼야돼, 빼야돼.
여기로 위도 올 것 같은데?
정복. 내가 위도 잠깐 보고 있을게.
오!
나이스!
나이스, 겐지님.
왜 빠지고?
개오졌다. 디바 나가는 거 끕니다. 어, 디바? 끈다 그랬지 내가. 응, 길막. 어!
위도 뺐어, 얘네.
와, 아니야. 길막 못했어! 나 죽어, 정면!
야, 우리 이거 정면 와야 돼.
정면에 많아. 어차피 다.
오케이.
궁 하나만 써, 적절하게. 아,
아이고, 겐지 뒤에. 야, 공 다 쓴다.
다 쏠린다.
깬지 닦고. 아, 총알이 매일 다른 건데. 에바잖아.
케어줘, 케어줘.
아, 못 뛰어, 이거?
어, 뭐야.
에바. 딱 개.
피했어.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나이스! 이거 우리 같다. 우리 천천히. 오케이, 깨지 다운, 나이스! 그 다음 디바를 깨던가 호그를 깨던가 둘 중 하나.
잠깐만, 로드호그 대비.
디바, 디바, 디바 개피.
디바 아껴 먹어.
디바 아까? 아이고, 바로 죽여버려, 미안.
괜찮아.
<laughs> 나 이번에 융화 한 번 더 돌아요.
오케이, 난 자폭 있어, 자폭 있어. 아, 이거 아니구나.
울지마 바보야. 뭐야, 야타 어디서 에너지 엄청 쏘는데?
아, 좋아.
<clears throat> 오, 나이스.
와우.
나이스, 그래.
까비?
어, 바로 살리고.
아니야, 트레야. 트레 아니야! 나 죽는 거 봤어.
아, 온다, 얘네.
나 잠깐만, 나 메카.
야타 끌었네, 씨. 겐지 넉백으로 방해합니다. 메리 쌌다. 로드호그 오른쪽 반피.
겐지 개피, 겐지 컷, 겐지 컷.
나이스! 그 다음 디바, 야타 왼쪽 계단 1층. 아, 나 죽어. 나 너무 아픈 거 같아.
내 개피, 내 개피! 아, 내 개피야, 여기. 간다, 내 간다.
야타 왼쪽에 있어.
정면.
정면 왼쪽.
내 정면에 개피인데? 나이스.
아, 우리 메르시 쫓긴다. 정면 오른쪽 넘어.
비비고 있어, 지금. 모이라 비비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갈게, 갈게.
호그킬, 얘 감기 없어. 아, 에바데, 디바 매트릭스.
아, 초월 또 킨다, 얘네, 뭐야.
아, 야타 보지 말고 딴 거 봤어야 되는 건데. 우리 발키리 거의 다 찼어. 발키리 거의 다 찼어.
버텨주자, 좀만.
그렇지!
야, 근데 우리 메르시 죽을라 그러는데?
네, 아이고.
왜 죽었어? 야, 맥크리 개잘 쏴.
와, 미쳤다.
와, 호그 미전에 궁 계속 돌아. 와.
우리 트레가 비빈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트레!
더 비벼야 돼, 더 비벼야 돼.
나이스, 형님.
<clears throat>
디바니 간다, 디바니 간다. 계속 버티고 있어. 간다, 간다.
나 버티고 싶은데! 얘네가 너무 세.
아, 에바잖아, 진짜. 왜 캔슬이 몇 번 나는 거야?
나 우리 개잘 비비고 있어.
와.
안 돼! 비볐다!
안녕님 아니요? 우리 맛 비벼야 돼. 나 궁 있거든요?
아, 비빔밥, 비빔밥 좋다.
뒤바뀌었다! 다 밀었어, 일단은!
아.
이거!
이거를! 이거를! 로드호그가!
승리!
겐지가 우리 팀원이 다 이릅니다!
아, 미친, 기다 막았어.
나이스!
야, 우리 한 명씩 계속 잘 비볐다, 진짜. 이건 대박이다.
아, 나이스. 좋다, 좋다. 진짜 잘 비웠다.
아, 잠깐만, 소리 질러서 머리 아파.
강의 여러분들이 원하면 해드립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해냈어.
일단은 물어보는 거 최대한 다 답해드리고 그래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궁 쓸 수도 있지.
오케이, 성강 빠지, 맥크리.
아, 에바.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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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트레 보는 중, 트레 1피.
나 녹았다. 애들 다 들어왔어요.
야.
나 거점 다 가는 순간에.
오케이, 오케이.
정말 2층, 2층 석양.
서요 먹었어, 서요 먹었어.
우리 디바 공 있다, 디바 공 있다.
거점 비벼줘, 거점 비벼줘요.
메리 궁 드시니까 걱정 말고.
치유 중, 치유 중, 치유 중.
어, 야, 트레한테 똑같다.
아, 벌써 아까 뭐야.
야타 완피. 아니다, 힐 받았다, 힐 받았다.
어, 나 떨어졌어. 걸어 올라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죽으면 그 다음 트레이서. 오케이, 트레이서.
오케이, 트레.
와, 잠깐만. 존나 아프네.
따라, 후! 어, 삑사리 나. 따라, 겐지!
아, 깨지. 아, 저 야타 필인데, 야타 필인데, 진짜 아깝다.
어, 뭐야, 어.
안 돼, 알아,
흥.
괜찮아, 우리 근데 진짜 개잘 비볐어.
앞인데, 아.
진짜 잘 비웠어, 진짜 잘 비웠어.
시간 별로 차이 안 난다, 어.
아, 힘들어. 안녕하세요, 르레이후.
와, 이걸 4분을 막았다고? 와, 미쳤네.
아, 힘들어. 와, 진짜 더러웠다. 이 정도면 진짜 개더럽게 잘했다.
레아 잘 막았다.
오케이. 우리 기계 다 깨놨죠? 그래서 이번만 이길 겁니다. 걱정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열나.
아, 나 머리 아파.
아, 힘들다. 좋아. 이 냄새, 승리의 냄새구나.
<laughs>
아, 좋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코 뚫린다, 막. 어우, 너.
아, 부럽다.
아, 파하!
나 감기 걸려서 코 막혀있는데.
아, 감기 걸렸는데 막 술 마시고 게임 진짜 개빡게 하니까 막 깨요. 뒤지겠다. 아.
아, 우리 못 막은 이유가 있었네. 아, 음주게임이.
<laughs> 뭐라. 아, 뭐라고요? <laughs> 아니,
음주게임이 이거 망쳤네, 음주게임이.
누가 음주하고 있음, 지금.
술 먹을 수 있지.
우리 호구님 음주 게임임?
아, 러블 thank you. 얼굴 곰입니다.
음주게임이래.
아니, 호구님.
아니,
아니.
안 됐다.
제가 뭐, 저 갈고리 61%예요. 그러니까 다 끌고 있어요.
안 됐다. 이거 그랜드마스터 박탈이다.
호구님, 이거 호구가? 아니.
그랜드마스터 박탈이다.
박탈이다, 이거, 호구님, 어?
술 안 마셨으면 80%였는데.
맞아, 인정.
이상한 분들. 라인 있다, 라인 있다, 라인 있다. 아, 에바, 에바.
맞아, 맞아.
라인 열파참. 방벽 부탁해, 방벽 부탁해.
열파참이요? 그래, 라인 나와. 저, 방벽 유지 안 될걸요?
아, 에바.
산다, 산다, 뭐야, 산다, 산다.
히벤이야, 잠깐 뺄게요, 전.
야, 볼 막아줄게! <clears throat> 우리 틀레 잘렸어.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깨지끌, 깨지끌! 아, 깨지끌! 나 이거 봐줘야 돼. 내가 깨지 원클 확실히 안 나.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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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보는 중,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컷! 가자, 가자, 가자!
트레이닝 비워줘야 돼, 디바님이랑. 오케이, 오케이. 지금 들어가면 돼, 지금 들어가면 돼. 라인 돌진 조심, 돌진 조심.
가자!
아, 나 돌진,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정면 라인, 아, 정면 석양.
아이고, 막풀이야.
<clears throat>
에바. 석양 어디서 온 거야?
야, 비벼! 야, 비벼! 나 비빈다!
거짓말. 안 하다서, 안 하다서, 일단은.
어, 뭐야.
아, 거짓말, 진짜. 아, 나 이거 살았으면은 비벼보는데.
뭐야.
들 잡았는데? 아,
뭐지? 커브볼 오졌다.
와. 개 잘한다, 상대.
아, 우리가 너무 잘렸어요. 대치할 때. 들어가려고 각 잡은 순간에 타이밍이 엇갈렸어, 우리가. 따로따로, 따로따로 돼서.
<clears throat>
괜찮아. 막으면 돼. 저기나 여기나 비슷비슷해.
맞아, 맞아, 맞아.
나도 라인 할게.
그럴 수 있어. 아, 겁나 신경 쓰인다, 공버프. 아, 시끄럽다. 아,
아, 근데 우리 <clears throat> 딜러 쪽에서도 뭔가 유지 딜러 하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겐지 하나만 넣고 솔저 있었으면 나쁘지 않았을 텐데. 그러면은 까비. 좋아, 뭐 어떻게 안 맞으면 안 맞는 대로 해야지. 어떻게 했어?
상대 겐지.
정면에서 끌 수 있는 거 최대한 끌 테니까.
디바, 윈스턴.
윈선 들어오잖아. 거점 들어오잖아. 메르시끌 다운.
나이스.
윈선 포커싱 중.
겐지 보는 중?
디바 딸피, 디바 딸피, 디바게 딸피.
겐지도 딸피, 겐지도 딸피.
겐지 컷, 겐지 컷.
디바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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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엄마야?
송하나 반피, 송하나 반피.
트레 잡으면 돼.
트레이서, 트레이서.
라스트 트레이서, 라스트 트레이서. Good shot, good shot.
나이스.
60 잘 막았다, 잘 막았다.
나 융화 차야, 이번에.
오케이.
아, 뭐야.
융화 온.
깨지 정면. 아, 나이스.
겐지 컷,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방법 없어 끄는 건데.
뭐야.
위 디바클, 디바클. 나 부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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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착.
엄마야?
살려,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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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오케이.
거점 들어가야 돼요 지금.
거점, 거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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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예, 죄송, 죄송.
아, 우리 거점.
겐지 다운. 아, 메르시, 메르시 이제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메르시 개피.
아, 에바다.
야, 메르시 컷!
야타 다운, 야타 다운, 야타 다운.
이 새끼 1인궁이 아니라.
오케이, 컷.
트레 다운.
트레, 트레, 나이스 컷.
겐지끌 다운.
어, 겐지! 아, 잠시만.
겐지 컷.
나이스!
아, 잘했다, 잘했다.
나이스!
아,
아, 딴 게임 하러 가야지.
힘들어.
데비.
아니, 근데 모이라 괜찮은데 되게.
아,
모이라 괜찮지 않아?
머리가 괜찮았어요.
난. 그니까.
인정, 인정.
다 잘했는데.
괜찮아요. 아, 잘했는데.
와, 우리 겐지 나갔네.
그러게.
와우.
오, 와, 에임 봐.
잘했네.
와, 이러니까.
오, 오, 잘하는데?
오!
겐지 주조거 나가자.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GG 수고하셨습니다.